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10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2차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요. 좋은 종자목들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1번부터 차근차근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단엽성 중투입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녹대비도 좋고요. 종자성은 우수합니다. 정말 좋네요. 2번은 철갑 단엽입니다. 라사지 잘 들어있고요. 까랑까랑하고요. 배굴이 엄청 깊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좋고요. 현재 신화 두 촉 포토 위로 뚫고 올라왔는데요. 한 촉은 뿌리 한 가닥, 또 한 촉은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3번은 무명중투입니다. 뒷대는 이끝이 잘랐는데요. 전진초 깨끗하고 좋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4번은 환엽 서반입니다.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그리고 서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떤 꽃이 나올지 배양해 보십시오. 5번은 중합중투 고려보입니다. 아직 예명인데요. 압성 좋고요. 그리고 색감 좋습니다. 또한 녹대비가 좋네요. 종자성은 아주 우수합니다. 까랑까랑합니다. 6번은 산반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산반중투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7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종자목인데요. 한 촉에 신화 두 촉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자마 두 개 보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8번은 두가보입니다. 무명중투와 그리고 무명복륜인데요. 무명중투 작은 작은 종자목인데요. 배굴이 깊고요. 색감 좋습니다. 또한 무명복륜 엽이 까랑까랑하고요. 복륜밥을 많이 먹었습니다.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전체적으로 두가보 괜찮습니다. 농사용입니다.
9번은 수정중투입니다. 아직까지 미갸이고요. 엽성이 까랑까랑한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진청의 엽성이고 또한 수정중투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좋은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10번은 고성사피입니다. 모촉에도 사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전진촉 화려하게 사피무늬 쫌쫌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단엽성 중투입니다. 엽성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중앙문이 좋고요. 이 끝이 뺑그라니 돌았습니다. 종자성은 우수하고요. 초세 또한 예쁩니다. 모촉에 이 끝이 한 잎장이 살짝 잘린 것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9에 0.95, 금액은 40만원입니다. 단엽성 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단엽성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뿌리 지금 현재 두 가닥 또 내리고 있습니다. 자마 하나 보이고요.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엽성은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 중앙무늬 좋고요. 이 끝이 뺑그라니 돌았네요. 정말 좋습니다. 단엽성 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2번은 철갑단엽입니다. 라사지가 잘 들어있고요. 배굴이 엄청 깊습니다. 옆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까랑까랑합니다. 또한 진청의 엽성이고요. 초세 또한 예쁩니다. 총 6촉인데요. 6촉 중에서 신화 2촉이 포트 위로 뚫고 올라왔습니다. 신화의 뿌리 한 가닥 또 한 촉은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8에 0.85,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철갑단엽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철갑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들 단단하고요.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습니다. 또한 전진촉이 두 촉인데요. 두 촉 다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한 촉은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또 한 촉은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엽성은 까랑까랑하니 정말 좋네요. 진청의 엽성으로 배골도 깊습니다. 철갑단엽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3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압성 좋고요. 색감 좋습니다. 전진촉은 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모촉화 2번 촉은 이까지 잘렸는데요. 종자성은 아주 좋습니다. 세 촉이고요. 치수는 10에 0.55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75,000원입니다. 무명중투 이 끝이 잘리고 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농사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는 많은데요. 짧은 가닥이고요. 뿌리는 약간 미흡합니다. 하지만 끝으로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엽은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고요. 전진촉은 깨끗하니 좋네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4번은 환엽서반입니다. 엽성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까랑까랑하니 힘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끝이 뺑그라니 돌았습니다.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네요. 전진 한 촉이고요. 치수는 11에 0.85, 금액은 7만원입니다. 환엽서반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가 되기도 하네요. 입실하여 배양해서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환엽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4가닥, 짧은 뿌리 포함해서 5가닥이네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습니다. 엽은 까랑까랑하고요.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변이 좋네요. 환엽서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5번은 중합중투 고려보입니다. 고려보는 아직 예맹입니다. 현재작은 중합무늬 좋고요. 까랑까랑합니다. 엽성이 후육질의 엽성이네요. 또한 녹대비도 좋습니다. 종자성은 아주 우수하고요. 엽이 이 끝이 또 오가 있기도 합니다. 두 촉이고요. 신화 포함해서 전진 포함해서 두 촉입니다.
치수는 16에 1.0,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중합중투 고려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중합중투 고려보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네요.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많고요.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압성 좋고요. 변이 좋습니다. 중합중투 고려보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6번은 산반중투입니다. 입장마다 산반중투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렸는데요. 전진촉은 건강하니 아주 좋습니다. 또한 엽성이 까랑까랑하네요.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자마 하나 부풀고 있습니다. 치수는 10에 0.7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7만원입니다. 산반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산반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가닥수 6가닥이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많습니다. 대부분 생장점이 살아있고요. 그리고 자마 하나 보입니다. 엽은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는데요. 그 외에는 깨끗하고요. 전진촉은 아주 깨끗합니다. 산반중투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산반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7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농사용입니다. 모촉 한 촉과 신화 두 촉인데요. 신화 정말 예쁘네요.
복륜밥도 많이 먹었고요. 까랑까랑하니 정말 좋습니다. 작은 작지만 종자목입니다. 한 촉과 신화 두 촉이고요. 그리고 자마 두 개 보이더라고요. 치수는 13에 0.75 모촉 치수입니다. 금액은 15만원입니다. 단엽복륜 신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단엽복륜 신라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네요. 가닥수도 많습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한쪽에서 신화 두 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 여기도 하나 움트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자마 두 개 움트고 있네요. 단엽복륜 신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8번은 무명중투와 무명복륜 두 가보입니다. 첫 번째로 무명중투는 압성이 좋고요. 배골이 엄청 깊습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네요. 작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전진 한 촉과 벌브 하나 있고요. 치수는 6에 0.5. 그리고 한가보는 무명복륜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빳빳하니 힘이 있습니다. 또한 복륜밥을 많이 먹었네요. 그리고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괜찮습니다. 복륜은 두 촉과 자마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2에 0.7. 두가보 중투와 무명복륜 두가보 금액은 6만원입니다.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복륜과 무명중투 두가보 뿌리입니다. 첫 번째로 무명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총 5가닥인데요. 뿌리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들 단단합니다. 전체적으로 단단하고요. 엽성은 까랑까랑하고요. 힘이 있습니다. 복륜밥도 많이 먹었네요. 또 한 가부는 벌버튀기 무명중투입니다. 뿌리 벌버 뿌리 두 가닥이고요. 그리고 전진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네요. 성장을 잘하고 있습니다. 벌버는 힘을 실어줄 것 같네요. 엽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중안무늬 괜찮습니다. 벌버트기 무명중투 그리고 무명복륜 두가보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9번은 수정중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진녹의 엽성이고요. 엽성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또한 수정중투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아직까지 미개화입니다. 두 촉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6.5에 1.0. 금액은 6만원입니다. 무명 수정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수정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탄화 현상이 조금 있지만 전체적으로 단단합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네요. 또한 수정중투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진녹의 엽성으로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빳빳하네요. 수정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고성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작상태 건강하니 좋고요. 사피무늬 모촉에도 소멸되지 않고 잘 발현이 되었네요. 또한 전진촉은 화려하게 사피무늬 뽐내고 있습니다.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여러 촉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엽성 또한 두텁네요.
두 촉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8에 0.8, 금액은 9만원입니다. 고성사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고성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괜찮고요. 건강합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네요. 그리고 새로운 뿌리 또 한 가닥 내리고 있습니다. 엽은 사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엽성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까랑까랑하네요. 고성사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10월 23일 수요일 2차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종자목 위주로 준비를 했는데요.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 기분 좋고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늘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